아무래도 이제 우리 호연도 블소 아이피로 나온 게임이지 않겠습니까? 보면 또 어? 거기서 봤던 걔네? 이렇게 좀 또 반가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블소 아이피의 형제라고 볼 수 있는데, 블소 네오.
네오뉴스 첫 번째 소식, 비엔에스 네오를 소개합니다. 네오의 시작은 빠르고 민첩한 이동 능력과 함께합니다. 푸른 용맥을 타고 시원하게 뻗어나가며 물 위를 빠르게 걷고 나무를 올라타는 경공을 경험해보세요.
오, 경공.
질주와 활강까지 모든 경공 스킬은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퀘스트 장소는 즉시 이동을 통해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. 이 모든 것 네오에서 직접 만나보세요.
와, 유아이가 그때 봤던 그 옛날 유아이인데? 느낌 자체가? 성장입니다.
네오뉴스 두 번째 소식, 네오의 성장 정보를 확인하세요. 네오를 시작하면 만나게 되는 필드 네임드와 보스들을 소개합니다. 필드 보스를 공략하면 정수를 얻고 정수는 돌림판을 돌려보거나 엔피씨를 통해 직접 장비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
어? 금강역사 아니야?
이외에도 퀘스트를 수행하면 얻는 영웅패는 일종으로 통합 제공되어 각 지역의 장신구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것 네오에서 직접 만나보세요.
오, 봤던 애들 많이 나오네. 블소 네오의 던전.
네오뉴스 세 번째 소식, 네오의 던전 정보를 확인하세요. 네오에서는 다양한 던전 공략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최상급 던전 검기옥과 천조의 둥지를 경험하신 후 더 높은 영웅 등급 던전 충각단 남해 함대지부와 희생의 무덤에도 도전해보세요. 보스의 다양한 공격 패턴을 공략하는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것 네오에서 직접 만나보세요.
이 모든 것. 과연 네오는 재밌을까요? 아무래도 이게 블소에서 이제 그 옛날 버전을 조금 이제 조금 바꿔가지고 뭐 경공을 좀 더 화려하게 할 수 있고 성장 방식이 조금 더 이제 편리해지고 요런 건데, 일단 뭐 컨텐츠는 많아. 이미 옛날부터 많이 해놨던 것들이니까 그것들을 다시 이제 경험해 볼 수 있는 건데, 네, 예전 블소하고 똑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조금 다르고 거의 그 어떤 내실은 똑같다. 할만해 보이나요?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뭐 그냥 잠깐 잠깐 나오는 거라서 이 짧은 영상으로는 알 수 없지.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거 시월 십육일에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해봅시다. 해보고 판단하자고요.